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유다다와 유리입니다.
저는
저희가 지금 빨리빨리 토-, 토핑 소개할게요.
빨리빨리 토핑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빈통이고요.
너무 빨라요. 이건 빈 통들, 이건 눌러붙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좀 볼게요.
안 열려요.
안 열려요?
노, 녹았어요, 지우개가.
어, 열리는데요?
열리는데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일단 이거는 못 쓰는 제품들이고요.
빈통. 아니, 그리고 두 개는 쓸 수 있습니다.
그래.
그리고 일단 제가 만든 게 아닌 걸 먼저.
빨리빨리 할게요.
이거는 선물 받은 거.
요거는 산 거예요.
다 선물 받은 거.
진짜? 나 이거 갖고 싶다.
음, 이거 됐거든요. <laughs> 이거 다 선물 받은 토핑들. 이건 나비나 꽃, 이거는 뭐 등등.
이거 제가 봤을 때 동대문에서도 이거 한 박스씩 팔던데.
그래?
이거
이거는, 이것도 만든 거 아닌 거. 이거는 제가 초창기 때 샀던 건데, 선물 받은 것도 있고, 교환한 물품도 있고, 스틱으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많이 샀어요, 옛날엔.
되게 많네요.
그리고, 아, 그리고 이번엔 이거. 파스텔.
파스텔 색깔.
자주 쓰는 파스텔인데, 근데 딱히 갈색이나 하얀색, 검은색 이런 거 빼곤 잘 안 쓰는데, 일단 그냥 한번 넣었, 왜 이러니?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거 갈색만 많이 써요.
네, 요, 저도 요런 거 브레드 할 때 좀 많이 쓰거든요.
둘, 셋, 어머. 음.
그 다음 요거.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든 건데, 요거는 그냥 두부, 모데나예요. 이거 두부.
잠시,
두부 치즈로 쓸도 되고, 이거는 그냥 토마토 남은 거고.
잠시만.
그리고 이거는 직접 만든 양상추 같은 거 할 때 쓰는 거고, 초점이 잘 안 맞네. 어, 됐다, 됐다. 이건 떡 토핑. 이거는 모데나랑 풀점이랑, 어, 천점도 있고, 아이클레이도 있고, 천점 안 썼구나. 이거는 감자인데 잘못 칠했어요.
감자. 예쁜데?
이거는 괜찮은데 이건 너무 연해. 이거는 치즈. 요거는 요거 두 개는, 이 스틱 두 개는 아이클레이고, 여기 얇은 거 있잖아요. 요 얇은 거. 이거는 모데나. 여기는 이제 뭐냐, 이거 오이 토핑. 이거는 애호박. 여기, 여기 포크도 들었네.
그 다음 요거는 제가 소개해드릴까요?
이거 고춧가루.
요거는 고춧가루 표현제고요.
아니야, 내가 만든 거야, 이거.
요거는 얘는 뭐야?
이거 그냥 만든 옹심이 같은 거고. 여기는 고추 들은 거. 여기는 색연필 갈아서 만든 거고. 이건 황도. 이거는 뭐지, 이거? 이거 롤케이크, 녹차 롤케이크. 이거는 블루베리.
네, 그리고 여기에는 딸기.
그리고 이거는 좀 요즘 돼서 만든 거고, 이거는 요 두, 요 두 개는 모데나로 만든 딸기 토핑들이고요.
저는 이거 새우가 가장 잘 만든 것 같아요.
통딸기. 그리고 이제 요거 하나는 새우, 새우 토핑. 알새우도 되고 통새우도 되고. 이거는, 이거는 모데나.
그리고
이거, 이건 다 채색. 그리고 이거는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브로콜리. 뒷면 이상. 요거는 만두 하나 남았어요. 그리고 이게 제일 큰 건데 여기 한꺼번에 할게요.
전 요거, 이게 예뻐요.
이거는 산 거예요. 선물 받은 거고 단면도 칼이랑 같이 들어있던 거. 촛불인가? 뭐지? 그리고 이거는 멜론 할 때 쓰는 거고, 요거는 스모크 햄. 이거 꼬치고요. 이거 꼬치. 그리고 요건 방울토마토. 이거는 파프리카 썬 거. 그리고 이거 베이컨인데 원래 베이컨이었는데 잘못 만들어서 삼겹살이 됐고 <laughs> 오겹살? 어, 옥수수 콘.
나 마늘인 줄 알았어.
헐. 이거, 이거는 잘라서 쓰는 망고.
망고?
이거는 홈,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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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이래.
홈?
<laughs> 그리고 이거는 로퍼로 짜서 만든 그 국수 사리고요.
홈? 얘네도 국수살이.
라면 사리. 이건.
어, 얘도 예쁘다, 얘.
그리고 다양한 색깔. 이건 다 사인펜으로 색깔 칠한 거고, 이거는 그냥 장식, 데코 할 때 쓰는 거.
아.
그리고 계란 등. 여기 팽이버섯도 있고.
그럼 여기서 마칠까요?
빠이빠이. 다음에는 시관이랑 그런 걸로 돌아올게요.
다음에는 저희가요, 미리 이거 해드릴, 요런 거 하고.
준비해놓은 게 있습니다. 빠이빠이.
바이바이! 안녕! 구독!
안 보이.